자 안녕하십니까 증권사 출신 트레이더 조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자 오늘 좀 보실 종목은요 어, 뭐 오늘도 역시나 로봇 주입니다자 로봇 관련된 종목인데 자 하이젠 RM 한번 좀 봐, 다시 한번 더봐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이 하이젠 RM 같은 경우는요 오늘도 4.9% 가량 좀 상승이 나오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자 오늘 같은 경우 외인들의 좀 매도물량들 차익실험 매물들이 좀출혈 하고 있다 자 계속해서 지금 이 외인들의 매도물량들이 지금 상거래를 연속 좀출혈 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자이 하이젠 RNN같은 경우는요 모두 다 아시겠지만 로봇용 액추어티 전문기업입니다 이 액추어티같은 경우는요 이 로봇의 심장이다 라고 좀 불릴 정도로 굉장히 좀 중요한 부품인데 자이 하이젠 RNN같은 경우는요 지금 이 서브모터 그리고 구속 감속기 그리고 엔코더 그리고 드라이브 등을 일체화를 한 스마트 액추어티를 액추어터를 이제 올해 개발 완료로 이제 목표를 하고 있다라고 좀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지금 이 스마트 액추어 액추 데이터 같은 경우는요 지금 이 휴머노이드 로봇의 핵심 부품으로 지금 알려지고 있는데 이 하이제이 r n 같은 경우는 국내에서 유일하게 통합 구동 모듈 솔루션을 확보를 하고요. 그리고 자체 설계 및 양산이 가능한 이 수직 계어라를한 기업이다라는 부분을 좀 계속해서 좀 체크를 하실 필요가 있겠습니다. 이액츄액에이터 같은 경우는요. 이 슈모노이드 한 대당 약 25개에서 30개 정도 지금 들어가는 것을 알려지고 있고요. 그리고 고급형 같은 경우는 최대 60개까지 좀 탑재가 되는 그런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다. 자, 즉이 뜻은 무엇이냐? 이 슈모노이드가 상용화될 경우에는요. 이 하이젠의 레는 같은 경우는요. 엄청난 수혜를 받는 것으로 지금 전망이 되고 있다라고 좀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이 하이진 아레는 같은 경우는요. 어 지금 이게 LG전자와의 엔비디아의 협력 관련된모메텀들도 굉장히 좀 주목을 하실 필요가 있겠다라고 좀 말씀을 드릴 수 있겠는데. 자, 그리고 이제 또이 하이진 아레는 같은 경우는요. 이 휴머노이드 관련돼서 정부 국제 과제를 주도를 하고 있는 그런 기업입니다. 자, 지금 이 휴머노이드 액추에이터 개발을 주관고 있는데 자 지금 산업통상부가 이제 주관을 하고 있는 이 휴머노이드 로봇용 액초 에이터 개발 국책과 제 이제 총괄 주관 기업으로 선정이 됐죠 자이 부분은요 단순히 이제 부품 공급을 넘어서 이제 국내 휴머노이드 로봇 생태계를 주도를 하는 위치를 선점을 했다라고 좀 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서 더욱 더 이제 이 하이젠 아레는 같은 경우는요 이 모멘텀들 그리고 기술력을 바탕으로 한 기업 가치의 향상 등 굉장히 좀 기대를 해보실만한 내용들이 굉장히 좀 높아지고 있다 라고 좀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지금 이액추어 에이터 부품 생산 관련된 기업들이 딱 대표적으로 세 군데가 있죠 레인보우 로보틱스 그리고 로보티즈 그리고 하이진 R&M이 있는데 자 레인보우 로보틱스 같은 경우는요 시총이 약8 5조에 달합니다. 그리고 로보티즈 같은 경우는 3조 정도 되고 있고요. 그리고 하이든 아리는 같은 경우는 1.7조 원에 불과한데도 불구하고 엄청난 기술력을 바탕으로 해가지고 지금 국책 사업 선정 기업으로 됐다라는 부분을 좀 체크를 하신다고 하면 은 아, 이 종목이 이 기업이 어느 정도 기술력을 갖고 있고 지금 휴머노이드 로봇 관련돼가지고 모멘텀들이 계속해서 부각이 되고 있는 와중에 지금 더욱더 좀 상승이 나올 만한 내용들이 굉장히 좀 높아지고 있좀 주가가 상승이 나올 만한 그런 내용들이 굉장히 좀 많이 높아지고 있다라고 좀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 자 지금 이 뉴스를 한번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지금 딱이 뉴스인데요 자 이겁니다 자 로봇 신문에서 나온 내용인데 지금 하이진 아래는 휴머노이드용 액추에이터 국산화 한다라는 뉴스가 나오고 있습니다 자 이게 아까 말씀드렸던 이제 국채 국책, 정부 국채 과제 관련된 내용들인데 지금 보면은 이제 만드로 그리고 원닝 로보틱스 그리고 VD 그리고 카이스트 그리고 등등등 굉장히 좀 많은 기업들을 위주로 해가지고 컨소시엄이 구성이 됐고요. 자이 하이젠 RNN 같은 경우는 이 컨소시엄의 주도 개발 기업으로 지금 선점이 되고 있다. 라고 좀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 하이젠 RNN 같은 경우는요 지금 이 휴머노이드 액추에이터 관련된 내용 모멘텀으로 인해서 주가가 더욱더 치고 올라갈 만한 내용들이 재료들이 너무나도 많다라고 좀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 자 최근에 이제 보 이제 저번주 금요일이죠. 저번주 금요일 날 현대차 공장에 이 현대차 그룹의 자회사의이보선 다이내믹스의 휴머노이드가 도입이 된다라는 소식들이 들려오면서 어느 정도 이 상용화에 대한 이 결들이 좀 맞춰지고 있는 내용들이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영상에서는 좀 시간상 이제 딥하게 좀못 다루는 내용들이 굉장히 많은데 자 여기 영상에서 다루지 못한 딥한 내용들 같은 경우는요 제가 이렇게 우, 제가 운영하고 있는 주식정보망에서 조금 그 디테일한 내용들 같이 보내드리고 있고요 자 그리고 지금 여기 보시면 이 주식정보문 같은 경우는 이제 요즘에 NXT 많이 하시더라고요 NXT 하시기 전에 지금 오전 8시에 열리는데 8시에 장 열리기 전에 일단은 이제 시장의 흐름들 그리고 전날 어떤 국, 내 장에서 어떤 이슈가 있었고, 어떤 섹터가 어떤 이슈로 상승이 나왔는지, 그리고 미 증시 때는 어떤 일이 있었는지에 대해서 한번 싹 정리를 해서 보내드리고, 그리고 장 중에는 이제 진짜 좀 참고하실 만한 리포트들이 굉장히 많은데, 좀 시간상 또는 이 내용이 너무 많다 보니까, 방대하다 보니까 어떤 내용이 정확하게 몰라가지고 안 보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 그런 내용들도 제가 다 정리를 해서 주식하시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간혹 가다가 이제 제가 종목 추천까지, 진짜 좋은 종목들은 제가 따로 종목 추천까지 해드리면서, 이제 전체적으로 이제 컨설팅을 해 드린다고 하죠 이제 뭐 어떤 종목을 어떤 매수가 매수가 얼마에 잡으시고 그 다음에 손절가, 익절가 라인 한번 싹다 잡아 드리고 나서 어떤 모멘텀 때문에 매수 추천을 드린다 라는 것까지 같이 좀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러한 지금 주식 정보방 필요하신 분들은요 여기 배너 하나 나가고 있습니다 0 1 0 2 7 5 7 9 1 8 1로 문자로 이제 종목명 이제 뭐블루엠텍이면블루태텍 블루엠테, 뭐 노브노디스크 면 노브노디스크 해가지고 이렇게 문자 보내시면요 초대 링크 같이 보내드리고 있고요 자 단톡방 참여는 모두 무료입니다 그리고 구독자만 좀 받고 있다라는 부분 좀 참고 부탁드리고요 자 그리고 이제 제가 이게 번호를 오픈을 하다 보니까 이제 진짜 물어보신 분들이 뭘 물어보시냐면요 요즘 좀 많이 들어왔어요 진짜 제가 이제 주식 전문가다 라고 이렇게 하는데 그러면서 이제 자격증 있는지 여부에 대해서 굉장히 좀 많이 물어보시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어 이걸 좀 보여드리고 싶었어요. 자, 이제 투자자산운용사 합격증입니다. 제가 제9회 투자자산운용사 시험을 보고 나서 합격을 하고 나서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활동을 하고 있는 전문가다라는 부분도 같이 참고해 주시면 좋겠고요. 자, 이렇게 지금 자격증을 갖고 있는 전문가와 같이 이 정보방 안에서 같이 이제 좀 도움 받으시면서 투자하셨으면 너무나도 좋겠고. 그리고 이제 제가 이제 영상을 찍으면서 많은 분들이 많이 봐주시고 그리고 구독자도 굉장히 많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지금 점점 점점 늘어나고 있는데, 자 너무 받기만 하는 것 같아가지고 제가 어 이렇게 좀 자료를 좀 정리를 해봤어요. 이 자료 같은 경우는 제가 증권사에서 일을 하다 보니까 이제 좀 일반 개인 투자자분들은 접하기 힘든 좀 깊한 내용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자 그런 정보들을 좀 넘지 않는 선에서만 딱 선지켜서 좀 정리를 해가지고 제 자료를 만들었는데, 이 자료 같은 경우는 제가 어딱 서른 분한테요 어그저께부터 좀 시작한 이벤트인데, 자 선착순 이벤트예요. 자 무료로 드리고 있고 무료로 드리고 있고 지금 현재 12분 받아 가셔 가지고 지금 18분 남으셨다 라는 부분 좀 같이 좀책좀 좀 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이렇게 지금 이 자료와 그리고 이 정보방 필요하신 분들은요 지금 앞에 번호 010-2757-9181로 동북명 문자 보내주시면요 초대링크 같이 보내드리고 그리고 또이 자료까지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위에 번호로 이렇게 문자를 보내놓어 주시면 조금 더 빠르고 그리고 신속하게 정보를 드리겠지만 진짜 정보가 필요하고 도움이 필요하더라도 이렇게 문자가 좀 보내시기 좀 꺼려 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잖아요. 자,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구글 폼을 하나 만들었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주식 전문가 초이의 무료, 무료입니다, 무료. 무료 주식 상담. 자, 여기 보시면은 주식 타이밍이 곧 수익입니다. 고민만 하지 말고 프로 무료 정보 받고 대박 나세요. 라고 이렇게 적혀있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진짜 간단합니다 진짜 그냥 딱 보시고 나서 필요하신 정보 뭐 필요하신지 뭐 실시간 주식 종목이 추천이 필요하다 하시면은 첫번째 그리고 급등 종목 좀 봐달라 하시는 분들은 두번째 그리고 실시간 보유하고 계시는 종목을 좀 진단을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세번째 그리고 맨 마지막이죠 자 실시간 100% 무료 송방 참여가 필요하신 분들은 자 여기 보시면은 네번째 이렇게 딱 클릭을 해주시면 되는데 자그러면 이네 번째 무료 정보 소통방이 진짜 있는지 없는지 궁금하신 분들 굉장히 많잖아요 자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제가 운영하고 있는 이 텔레그램 방입니다 자 지금 이거 계속해서 실시간으로 주식 하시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시는 그런 정보들 그리고 좀 제가 보면서 상담받는 그런 종목들 말고도 좀 추천드리고 싶은 종목들 그리고 매수 타이밍 그리고 손절 타이밍 그리고 이제 뭐 모멘텀 그런 것들 싹다 정보 올려드리고 있거든요 자 이러한 정보 방 들어오고 싶으신 분들은 자, 이네 번째 클릭을 해 주시면 되겠고. 자, 여기 보시면은 이제 두 번째 항목입니다. 원하시는 히든 종목 남겨 주시면은 집중 공략 해 드리겠습니다. 라오 이렇게 적혀 있죠. 뭐 삼성전자가 필요하시면은 삼성전자 이렇게 써 주신 다음에 다음 거 선택을 해 주시면 돼요. 자, 여기 보시고 그리고 이세 번째 질문, 주식 투자 경력. 저는 이 정도입니다. 필수 아니에요. 선택입니다. 저는 일단 기본 5년 이상하고 있기 때문에 근데 여기 5년이 없네요. 자, 일단 3년 이상 딱 클릭을 해 놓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 놓고 그리고 이제 연령대가 어느 되냐 저는 30대 후반이니까 이제 30대 딱 클릭 자 그리고 이제 주식 투자 관련 방문 상담 신청도 가능합니다 진짜 내가 문자로 그리고 전화로 상담 받는 것보다 내가 일대일로 보고 그 다음에 한번 트레이더님과 상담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 클릭하시면 볼수 있다라는 점자 그리고 이제 연락 딱 이렇게 끝나면 좋겠지만 자 연락을 제가 뭐 스케줄이 있을 거 아니에요 스케줄마다 아니면 또 종목 어떤 종목도 진짜 확신다 지금 빨리 들어가셔야 된다 따로 연락을 드려야 되니 연락 받으실 번호 남겨주시면은 답변 드린다 지금 위에 핸드폰 번호 있죠 제 번호거든요 자 010하고 2757에 그리고 918 하나 딱 적어 놓고 나서 제출 클릭 한번 딱 해주면은 끝이다 이 해당 구글 폼 링크는 더보기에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도움이 필요하신데 위에 핸드폰 번호로 연락 주기 좀 꺼려지신 분들은 이 구글 폼 이용하셔가지고 도 도움 받으실 수있으니까요이 도움 필요하신 분들은 이 구글 폼으로 바로 딱딱딱 해당사항 체크하시고 나서 제출 한 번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여기도 증권가에서 받은 VIP 리포트 자료뿐만 아니라 트레이더 초이가 종목 추천도 해드리면서 매수 근거와 대응 전략 자세히 알려드리고 있는데 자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이제 수익 실현하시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러한 도움 필요하신 분들은 화면에 번호 010-2757-91581로 등목이라고 문자 보내시면 언제든지 도와드리고 있고요. 또 이렇게 주식 하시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을 드리고자 트레이드 초이가 이렇게 다양한 자료들도 같이 준비를 했습니다. 자, 최근 많은 분들이 요청을 해주셨던 자료들 위주로 준비를 해드렸고 간단히 내용을 말씀을 드린다면 급등 상한가 예상 종목, 핵심 매매 기법, 유망 테마, 종목별 차트 분석 등 다양한 자료도 무료로 드리고 있고요. 또 여기서 제가 준비한 자료 외에도 더 필요하신 자료들 있으시면 말씀만 해주신다면 이제 준비를 하면서 이제 드리고 있거든요. 자 이러한 자... 필요하신 분들은 화면에 번호 010 2 7 5 7 9 1 8 1로 자료라고 문자 보내시면 되겠습니다. 자 앞서 말씀드렸던 이제 이 VIP 자료 그리고 종목 추천 그리고 제가 개인적으로 준비해드린 이런 자료들 모두 다100% 무료니까요. 자 이러한 것들 받으시면서 수익 최대한 실현하셨으면 너무나도 좋겠고요. 자 구독과 한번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